과연 에이핑크의 노래가 어떻게 변할지 박수로 한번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와.
Mister Chu 입술 위에 주 달콤하게 주 온몸에 나 힘이 풀려 내 맘 흔들 흔들어 날 흔들어놔요. I'm falling, falling, falling for your love. 입술 위에 주 여기까지밖에 <laughs> 가사를 모르겠습니다.
나 이 가사인 줄 알았잖아요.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감사합니다.
아니, 어쩌면 이렇게 고양이처럼 입술이 추. 어우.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진원 씨가 얼마 전에 예능 신고식을 한번 호되게 한번 치른 적이 있었어요. 일박 이일에 갑자기 나왔더라고요.
아, 진짜요?
나왔었어요.
네.
그래서 거기서 즉흥에서 일박 이일 송을 그냥 선보이더라고요.
네. 어.
즉흥에서 만들어서 부르는 거예요. 그럼 오늘 이렇게 나오셨으니까 좀 어렵겠지만 즉흥으로 유스케송 하나만 좀 만들어주세요.
네네. 유스케송이요?
네.
사실 제가 그 아까 얘기를 듣고 대기실에서 시간이 좀 많이 남아서요.
음. 어, 어,
살짝 그 만들어를 봤습니다. 네, 네, 해보겠습니다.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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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스케송 좋아요. 네 네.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넘어가는 열두 시에 방송은 시작됩니다. 남녀노소 누구라도 티비 앞에 둘러앉아 유희열의 스케치북을 봅니다. 유희열의 스케치북을 봅니다. 감사합니다.